예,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는 예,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자. 먼저 이번 주 강단을 통해 주셨던 메시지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누군지를 모르고 믿으면 이건 말이 안 되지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바로 알고 우리가 바로 믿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clears throat> 여호와가 누굽니까? 창조주세요. 여호와가 누굽니까? 전능자입니다. 여호와가 누굽니까? 구원자예요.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요? 어, 몰랐어요. 놓쳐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은 뭘 당하게 된 거죠? 그렇죠. 재앙을 당하게 된 거예요. 재앙을 당하고, 재앙 중에 재앙이 뭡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나라를 완전히 앗수르 나라에 빼앗김을 당하고 성전은 해파가 되고, 그렇죠. 물론 이 북조 이스라엘은 어, 온전한 예배를 드리질 않았어요. 짝퉁 예배, 완전히 가짜 예배, 제사장도 가짜, 성전도 가짜, 아, 절기도 다 가짜, 임의적으로 절기를 만들어가지고 다 행사를 했다니까 하나님이 재앙을 터뜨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라가 어떻게 해요? 멸망을 당하고 성전이 해파가 되지는 그런 실질적인 일들이 벌어졌죠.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 막 선포하는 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찢으셨으나 너희를 <clears throat> 뭐해 주실 것이요, 찢으셨으나 너희를 감싸 주실 것, 치셨으나 너희를 싸매 주실 것이다. 뭐 할 때? 여호와께 돌아오면. 그렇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질 않았어요. 우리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우리가 열심을 다하는지 우리의 자신의 삶을 점검해 보세요. 세상 일은 열심을 다하잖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쉽게 생각합니다. 쉽게 땜빵식으로 이렇게 축복 못 받겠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바로 뭐다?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 품어주신대요. 싸매어 주신대요. 어떤 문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께 돌아오면 모든 문제 끝납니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죠? 제사장, 왕, 선지자. 그렇죠. 우리 인간이 저질렀던 창세기 삼 장 문제를 도말하기 위해서 죄를 도말하는 제사장, 사탄의 권세를 깨는 왕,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는 선지자로 우리 주님이 누구를? 예수님을 그리스도 보내기로 약속했고, 약속대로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끝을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뭘 줬냐? 제사장적, 왕적, 선지자적 사명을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의 삼직. 이걸 우리가 풍성히 뭐 하면 되느냐? 아, 누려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 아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영이셔요. 창조주. 그죠? 누군지를 성경적으로 바로 알고 바로 믿을 때 올바른 뭐가 삶 속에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오후 시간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그래요. 현장 복음화. 현장을 복음화하게 한 다섯 가지 메시지. 다섯 메시지 반드시 전달돼. 첫째, 예수 생명입니다. 모든 사람한테 뭐가 필요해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돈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렇죠? 명예, 권력, 성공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 거 예수 생명. 생명이 들어가야 제대로 뭐가 사람 구실을 하는 거죠. 생명. 예수 능력. 생명이 들어가면 이때부터 어떤 능력이 나타나 죄의 실을 꺾고 사탄을 꺾고 모든 인생 방황을 뛰어넘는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 모든 병자들 우리 주님 분명히 치유하십니다. 치유 메시지가 분명히 선포돼야 되고, 기도 응답. 이 사람이 기도하면 틀림없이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한다? 약속의 말씀을 잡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할 때 틀림없이 응답 옵니다. 그 어떤 전도운동이야, 전도운동. 가는 현장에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된 심령들이 만나지고 연결되어지고, 그렇죠? 살아난다 이 말이에요. 전도. 반드시 다섯 가지 메시지가 전달이 되면은 흑암 망대가 무너지고 빛의 망대가 반드시 세워지게 돼 있다. 자, 서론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자가 되자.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른 것에 관심을 쏟을 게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자가 된다. 하나님 누군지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을 때 역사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식에는 첫째, 세상 지식, 둘째, 영적 지식이다 그랬어요. 세상 지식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로 하는 모든 지식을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 그렇죠, 공부하는 거예요. 영적 지식은 눈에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지식을 갖고 산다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본론 첫 번째입니다. 세상 지식. 아, 자, 세상 지식은 첫째, 교육. 유대인의 교육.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유대인의 교육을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배우기 위해서 많이 흉내냈네요. 교육. 그러나 이 세상 교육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 있어요. 교육. 경제. 하나님이 없는 경제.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돼 있죠. 유태인들이 유태인의 교육, 그렇죠. 전 세계를 완전히 뭐 할 만큼, 움직일 만큼. 자, 노벨상 삼분의 일 싹 가져갔고, 미국의 모든 맨하탄, 워싱턴 중요한 그런 허브, 중요한 지역의 모든 건물들은 유대인들이 다 갖고 있습니다. 경제, 문화, 우리의 모든 삶이 문화, 그렇죠. 문화를 중심으로 살아가잖아요. 뭐 스포츠, 뮤지컬, 뭐 모든 분야를 세상 지식을 통해서 터득하고 있어요. 네 번째, 이거 어디에서 배우지? 학교에서 배워요. 학교에서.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지식을 뭐 하기 위해서? 갈고 닦도록 성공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열심히 공부를 시키잖아요. 참 안타까운 것은 뭐예요? 세상 지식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을 갖고 학원도 보내고 과외도 하고 돈도 막 쓰고 그러는데, 하나님을 아는 영적 지식을, 하나님을 배워가는 일에 대해서는 의미 예배 한번 드려 끝! 어떻게 성공하겠습니까? 그죠? 두 번째, 영적 지식입니다.
자, 세상 지식 가지고는 뭐 할 수 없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뭐 할 수, 해결할 수 없어요. 창세기 삼 장에서 출발된 인생의 이 근본적인 문제, 세상의 그 어떤 방법을 다 동원해도 해결할 수 없다니까. 돈으로, 교육으로, 그렇죠. 문화로 해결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지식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번 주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던 메시지잖아요. 이게 영적 첫째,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냐? 그렇죠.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창조주, 전능자, 구원자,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뭘 만들었죠? 모든 천지 만물. 뭘로 만들었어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만들고, 제일 마지막에 누구? 인간을 만들었어요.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 만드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누려가도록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명령을 내렸죠? 하나님 만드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누리도록 했는데 인간의 뭐가 실패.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을 통해서 창세기 삼 장 문제에 걸려들어 버렸어요. 하나님 떠나게 됐고 죄 가운데 묶이게 됐고 사단의 권세에 딱 잡혀버린 비참한 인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자, 여섯 가지 멸망 상태. 모든 인생은 엄마 뱃속에서 응하고 출생하는 순간부터 불신자의 멸망 상태 여섯 가지 묶여갖고 인생이 쭉 진행됩니다. 이걸 모르고 열심히 공부한다. 이걸 모르고 돈을 벌고, 이걸 모르고 결혼하고, 이걸 모르고 사업하고, 틀림없이 뭐야? 후회하는 시간표가 오게 돼 있습니다. 이 해결책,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 뭡니까? 그게 하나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사 뱀의 후손의 머리통을 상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결국 요 세상 지식에 탁 빠지도록 만들어갖고 결국 누가 이 사탄이가 계속 하나님과 이 거리 두게 만들고 인본주의를 계속 쓰게 만들고, 사탄의 전략이에요. 세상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영적 지식은 어디에서 가르쳐줘요? 교회에서. 그래서 교회 뭐가? 예배가 중요하고 말씀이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다니까. 전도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 지식과 자, 영적 지식을 우리가 어떻게 규모, 균형 있게 다 우리가 갖춰야 되겠죠. 다 갖춰야 돼. 자, 이 축복을 딱 누렸던 인물들이 렘넌트 일곱 명, 그렇죠. 성경에 성공자들 싹 소개돼 있잖아요. 이 축복을 누렸던 인물 누굽니까? 요셉. 어머니 일찍 돌아가시고, 그렇죠. 형들의 미움을 받고 결국 뭐 애굽으로 노예로 추방을 당하게 되죠. 요셉은 뭘? 자, 세상적인 지식은 요셉이 없었어요. 뭐에 대해서? 영적 지식. 하나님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뭐가 요셉이 탁 붙잡고 있었거든. 어디로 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잊지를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요셉이 성공했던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우리의 모든 시간을 쏟아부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공부하고 계속 어, 전달하는 여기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요셉, 누구? 모세. 그렇죠. 모세는 두 가지를 다 겸비했죠. 세상 지식, 영적 지식. 이거 다 겸비했습니다. 나이 팔십이 된 사람 쓰셨거든요. 그릇을 준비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 그 어머니 한나의 뭐 나실인 기도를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떠나서 성전에서 언약궤 곁에서 자랐던 사무엘. 사무엘의 말 한마디가 땅에 떨어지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 완전히 역사했습니다. 이, 이 키가 여기 있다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 자, 막내로 태어나서 변방에서 아버지의 심부름조차 양을 치고 있는 그 다윗. 누가 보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딱 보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다윗은 보세요. 시간 날 때마다 뭐 시도 쓰고 찬양도 하고 물, 어, 물매 던지는 연습도 하고 세상적인 지식 딱 갖추면서 영적 지식으로 충만하게 무장했습니다. 누구? 아무도 상대할 수 없는 블레셋 장군이었던 골리앗. 그렇죠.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가지고 한 방에 끝냈습니다. 누구죠? 그렇죠. 엘리사. 부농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엘리야의 제자로 부름받아서 싸우지 않고 시대를 완전히 뭐했던, 주름 잡았던 엘리사.
엘리사는 어느 정도? 그렇죠. 딱 침대에 앉아서 적국의 아람 왕이 침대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가까지 다 읽어냈잖아요. 뭐 엘리사를 당할 자가 없지요. 조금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런 놀란 증거를 준다 이 말입니다. 누굽니까? 다이, 우리 바울, 신약의 바울. 복음의 대적자로 생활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에서 오해를 했어요. 우리 믿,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하면은 복음의 대적자 역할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니까. 짝사랑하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 착각하면 안 된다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 성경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뭐 해봐야 됩니까? 점검을 해봐야지. 그래서 포럼이 중요하잖아. 포럼. 바울이 그랬다니까. 어느 정도 하나님을 믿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다 죽일 만큼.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해버리니까 문제가 다 터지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쪼개지면서 출발 자체가 잘못됐거든. 성전도 가짜, 제사장도 가짜, 절기도 가짜, 모든 어, 가짜 가짜. 하나님 역사할 이유가 없죠. 역사할 이유가. 하나님 누구한테, 바울에게 로마를 붙여요. 로마를 붙였다니까. 결론이에요, 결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 지식으로만 알아서 안 되죠. 지식으로 안 내용들을 뭘로? 그렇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고 체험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우리가 증거하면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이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소이다. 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이 뭐라고요? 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뭐다? 영원한 생명, 영생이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우리의 생각 마음을 집중해야 됩니다. 이 안에 뭐가 있다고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의 비밀이 감춰져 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 너희 하나님께 아뢰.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주, 주실 것이다. 지혜를 놓고 기도해래요. 기도하래요. 세상, 학, 세상 지식은 초등학문. 골로새 이 장 팔 절에 그리스도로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 남이라. 그렇죠?
다니엘 일 장 이십 절. 몇 배? 열 배. 하나님 열 배의 지혜를 줬습니다. 다니엘을 감당할 자가 없지요. 이거 보세요. 렘넌트 일곱 명을 감당할 자가 아무도 없으니까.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감당할 자가 없을 만큼 어디 속에 우리가 들어가면 되느냐? 하나님을 아는 영적 지식 속에. 실력도 우리 갖춰가야 되지만 영권 가지고 뭐 할 필요가 있냐? 공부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산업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그렇죠? 특별히 팔월 삼십, 삼십일일 우리 교회 자체 수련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죠. 시간이 안 되면 저녁에, 금요일날 저녁에 교회로 오셔서 여기서 고기 파티하고 말씀도 좀 받고 그리고 은혜를 받고, 그때 그 다음날 출근하신 분들은 집으로 가시면 돼요. 그렇죠? 어쨌든 하여튼 이 교회 수련회는 oneness, 온 가족이 oneness를 통해서 말씀도 받고 같이 기도도 하고 같이 기도 제목도 나누고 완전 하나 되지는 그런 복음 oneness를 누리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빠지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자, 사십 일 새벽기도. 새벽기도 도전하세요. 새벽기도 흐지부지 한 것 같아요. 새벽기도 도전하세요. 기도하세요. 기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팔월 삼십 일, 삼십일 일 우리 교회 수련회 복음의 oneness를 누리는 그런 수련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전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죠. 우리가 또 음식에 고기 구우면서 oneness. 그렇죠. 또 어디 가가지고, 그렇죠. 찜질방에 가가지고 목욕하면서 oneness. 말씀 포럼하면서 oneness. 또 해수욕 가가지고 oneness. 네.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대학, 지금 개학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부터 벌써 개학이 돼가지고 수업을 듣는 우리 국제대 같은 경우는 이번 주부터 수업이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지교별로 뭐가 예배가 스케줄 잘 잡아져 가지고 진행돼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미션은 뭐냐? 여러분, 말씀 듣기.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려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강단의 말씀 들으세요. 계속해서. 자, 말씀, 오전 말씀, 오후 메시지, 치유 메시지, 그렇죠? 수요 메시지, 말씀 듣기. 어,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말할 수 있도록 한 주를 시작하기. 여기 이번 주 미션이 되겠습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치유전도학교 속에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세상 지식과 영적 지식 두 가지를 균형을 잡아가야 되는데 대부분 또 세상 사람들은 반대가 되어 있습니다. 세상 지식을 알기 위해서는 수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하면서도 영적 지식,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대해서는 너무 인색하고 대충대충하는 잘못되어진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전 성도님들은 이 부분이 올바로 될 수 있도록 영적 지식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는 일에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힘을 가지고 세상 지식 전문성을 갖춰서 하나님 가는 곳곳마다 빛의 하나님 시스템들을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팔월 삼십, 삼십일일 우리 교회 자체 수련회 복음의 원네스를 하나님 주제를 가지고 인도를 받습니다. 전 성도님들이 한마음한 중심되어져서 하나님 또 고기를 구먹고 말씀도 같이 받고 찬양도 같이 하고 목욕도 같이 하고 찜질도 찜질도 같이 하고 머리끝에 발까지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기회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스케줄들이 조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